안 나올 거야 했는데 여기 나오네. 아, 기준이야?
응.
오.
나오잖아요. 나 근데 뜰채 안 만들었는데.
뜰채 안 만들었어? 내가 드롭봉 해줄게.
야, 들어봐?
<laughs> 아, 여기 이렇게 해준다. 네.
큰가 보다.
어, 커?
응?
커요?
형이요.
몇
형 벌써 잡았어요?
병인 것 같은데? 아, 근데 이것도 용하다.
오, 괜찮네.
어,
8번 청소도 끝났네요.
아니, 우럭 아니야?
야, 우리 대표님이 직접
아, 확인이요.
안 들어가, 안 들어가.
어?
더, 더, 더.
더 밑에 좀 내려, 내려, 내려. 형 살짝 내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됐어, 됐어, 됐어.
됐어.
야, 우리 대표님이 직접 뜰채를 해줬습니다. 예, 아, 우리 강매제 대표님이십니다.
어우, 강 대표님.
이게 뭐예요, 이게?
자바리, 자바리.
자바리, 자바리.
자바리요?
예.
이런 것도 있어요?
아, 그럼요.
어이, 많아요.
대박.
오자마자 축하드립니다.
오자마자 잡았네.
뭐 오자마자야 1시간 지났지.
찌가 안 보이더라고.
형이 저 결제하고 올게요.
주인은 없는데.
우리 어제 밤에 밤새 하고 지금 12시간째 또 다시 또 하고 하는데도 못 잡고 있는데 이렇게 한 마리도.
내 얼굴 보더니 바로 잡았고. 진짜요?
예.
이런 걸 잡아요?
미꾸라지 껴봐요, 미꾸라지.
아, 미꾸라지 아니야, 새우.
새우예요? 어제는 미꾸라지 가져갔는데.
아니, 새우, 새우.
응. 자, 멋있게 들어봐요.
와. 대박이다.
역시 무거워.
오, 오, 우리 너구리요.